오늘 해볼 게임은 테라 온라인입니다. 출시일은 2011년. 2011년이니까 10년이 넘어간 그런 게임인데, 테라 하면은 일단은 엘린이 제일 유명하죠. 엘린, 그 귀여운 엘린 캐릭터가 되게 유명한데, 여기 보이는 이 로리로리한 여자의 캐릭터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지사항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너무 안타깝게도 가장 최근의 공지가 서비스 종료를 알리는 그런 공지네요. 안녕하세요, 테라입니다. 지금까지 테라를 사랑하고 성원해주신 수호자 여러분께 오늘은 다소 무거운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테라는 지난 2011년 국내 최초 non-targeting 방식의 전투 시스템과 매력적인 월드를 선보인 이래 수호자님들과 함께 아르보레아의 역사를 써왔습니다. 그동안 부족하나마 여러분께 만족스럽고 즐거운 경험을 제공해드리기 위해 노력해왔으나 안타깝게도 현재 상황에서는 앞으로도 꾸준히 수호자님들이 만족할 만한 업데이트를 제공하기에 한계가 있다고 판단을 하여서 6월 30일부로 서비스 종료를 종료하고 앞으로 새로운 만남을 기약하려고 합니다. 댓글로다가 섭종 멈춰 철회해주세요. 섭종하지 말아주세요. 좀 감사합니다. 개꿀따시. 자, 캐릭터 종족은 그냥 정통 판타지 MMORPG 장르예요. 판타지 MMORPG 하면은 종족이 뭐 휴먼, 엘프, 뭐 드워프 뭐 이런 식으로다가 나뉘어져 있죠, 그쵸? 테라도 마찬가지로 휴먼 종족이 있고요. 종특도 따로 있네요. 종족 특성이 보면은 뭐 PVP 도중에 넘어질 확률을 감소시키고 뭐 이런 PVP 저항이라든지 이런 종특이 또 따로 있습니다. 종족별로. 그 다음에 캐스타닉. 요거는 이제 약간 마법사 종족 같죠? 그쵸? 엘프 같기도 하고. 얘는 종특이 이동속도가 상승되는, 단 넘어질 경우 버프 취소다. 뭐 이런 식으로다가 캐스타닉이라는 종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 엘프. 엘프가 있네요, 따로. 1000년 전 아룬대륙의 아름답고 평화로운 문명을 구축했던 엘프. 타종족의 침략과 신들의 전쟁으로 인해 그들이 지켜왔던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엘프는 항상 보면은 스토리상으로 뭔가 이제 침략을 당하거나 박해를 당해가지고 아픈 종족이에요. 자기네들 땅이나 집이나 터나 이런 거 싹 다 이제 잃어버리거나 빼앗기고 이런 종족이라 조금 이제 가슴이 아픈 그런 종족으로다가 항상 나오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아만족. 뭔가 딱 봐도 뭐 단단해 보이고 뭔가 좀 전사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종족이네요. 일단 포포리. 귀여운 이 동물족, 수인족. 저도 이제 상당히 이제 포포리를 좀 좋아했었는데 테라 할 때 귀여워가지고. 자, 그 다음에 대망의 엘린입니다. 이 엘린이 어떻게 보면 이 테라, 그 다음에 뭐 블루홀, 크래프톤, 여기에 이제 지대한 매출에 있어서 지대한 영향을 끼친 그런 캐릭터가 아닌가. 테라는 몰라도 엘린은 안다 할 정도로다가 유명한 그런 종족이죠.
그 다음에 바라카. 얘는 또 처음 보는데요. 아, 거인족이네요. 바라카. 저는 아, 이거 나 할 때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엄청 등치 큰 캐릭터가 있었거든? 아만인가 얘인가 기억이 잘 안 나네. 바라카. 요렇게 해가지고 캐릭터는 다 만나본 것 같고요. 이건 사실 그냥 엘린 고르라는 거 아니에요? 아, 일단은 아까 봤다시피 종족은 휴먼 있고요. 여자 휴먼 캐릭터 너무 매력적인데? 휴먼 이렇게 남캐 여캐 존재하고, 그 다음에 캐스타닉. 캐스타닉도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마족 같네요. 얘 마족. 아만족. 이건 괴물이네, 괴물. 아만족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하이엘프. 와, 엘프 역캐 너무 섹시한데? 포포리 <laughs> 너무 귀여워. 제가 예전에 했던 캐릭터가 포포리거든요. 포포리. 포포리 골라가지고 무사 캐릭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궁수가 유명했어. 포포리 궁수가 되게 쉬운 캐릭터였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아까 엘린. 엘린은 여자 캐릭터밖에 고를 수가 없습니다. 종족 특성이 여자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아까 바라카. 야, 이거는 <laughs> 바라카는 하는 사람도 있을까? 바라카 너무 땡끼한데? 바라카 너무 징그러운데요? 일단 바라카라는 직업, 종족 상당히 매력적이네. 아, 어떡하지? 어떤 종족에다가 어떤 직업으로 갈까요? 아, 너무 매력적인 직업들이 많아가지고. 아, 엘린으로 가야 되나요, 여러분들?
엘린 no no. 그거 하자 너구리.
너구리로 가자고? 포포리로 갈까요? 포포리? 포포리 좀 귀여워. 권술사 한번 해볼까요? 권술사? 권술사 뭔가 좋아 보이는데. 공격형 탱커거든?
바라카에서 몹인 척 하자.
바라카 해가지고 몹인 척 하자고? 아, 그 짤이 바라카인가? 몬스터인 줄 알았다 하는 그 짤이 예전에 짤방 있었는데 그게 바라카였나요? 그러면은 저는 저의 추억이 담긴 포포리로 한번 가볼까요? 포포리? 권술사 한번 해보고 싶어. 권술사. 권술사 좀 궁금하네요. 제가 안 해봤던 직업이기도 하고. 포포리 권술사 한번 해볼게요. 판다. 얘가 되게 귀엽네. 얘로 가야겠다. 아. <laughs> 있습니다. 일단 무능왕 이렇게 해서 완료. 어? 이미 사용 중이라고요? 아니, 무능왕 누가 쓰고 있어? 언놈이야. 아니, 뿌랑이. 뿌랑이 갑시다. 뿌랑이. 터벅터벅 걸어오는 거 왜 이렇게 멍청하게 생겼냐? 가자, 뿌랑아. 자, 그래픽은 인게임 들어오니까 깔끔한데요? 이 정도면은 뭐 최신 게임에 비교해도 이 정도면 너무 좋은데? 점프 있고. 오, 이거 뭐야? 자, 일단 여기 맵이, 미니맵이 상단에 보이고 Alt키를 눌러야 마우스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 맞지? 전체 Y네요. 안녕하세요. 아! 레벨 10 이하는 채팅 채널을 이용할 수 없대. 전체 말을 못하네요. 유저들이 안 보이네. 레벨 10 찍고 유저 부르면 되지 뭐, 그치? 여기 뭐야? 너 몹이냐?
오, 역시 non-targeting. 이게 국내 최초의 non-targeting 게임이래. 근데 이거 뭐 권술사 맞냐 이거? 아이템 먹는 키는 뭐지? 회피하는 키가 있나 회피? 아, 이게 회피인가? C키? 좋았어. 자, 연타 기본 기술이죠. 강타 이게 이제 우클릭. 자연의 친구 이게 뭐야? 이거는 종특인가봐. 이동속도가 감소되지만 선제 공격을 당하지 않습니다. 지금 찍을 수 있는 기술이 없네요. 레벨 4 찍어야지 찍을 수 있네. 권술사다 보니까 다 주먹 기술이야, 그치?
올려차기 배워지네.
올려치기 배울 수 있다고요? 어디? 아, 여기 있구나. 올려차기 배울 수 있구나. 나 돈이 있나 근데? 어, 배워졌다. 올려차기. 올려차기. 아씨, 올려차기가 아니라 돌려차기잖아 이거. 마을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 아무도 안 계세요? 그 다음에 지면강타 찍을 수 있고, 지면강타도 배우고요. 지면강타. 오! 와, 근데 쿨 타임이 너무 긴데? 테라가 예전에 그때 당시 나온 게임들 중에서도 스킬 이펙트가 되게 화려한 편이었어.
무슨 일로 찾아왔?
맞아. 좋았어. 오, 초장부터 졸라 큰 놈 나왔어. 바닥 피하면 돼. 돌려차기. 아르곤 장치? 제발! 레벨이 벌써 7렙이야. 새로운 기술도 배울 수 있고, 공중차기 배울 수 있고요. 연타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강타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일단 다 해. 자, 새로운 기술. 이게 무슨 기술이지? 공중차기. 아, 근데 스킬들 쿨 타임이 다 길다. 자, 한번 싸워볼까? 잠깐 스킬 좀 찍고. 폭연타. 폭연타 배우고 나머지 스킬을 일단 찍지 말아보자. 폭연타. 여기서 범이니까 바닥 찍어. 쾅, 쾅, 쾅. 빵. 오케이, 좋아. 그 다음 폭연타 한번 써볼게. 폭연타! 거무거무노! 이거지! 이게 권술사지. 그러면은 대화에서 목적지로 이동을 하세요.
무슨 일이시죠?
어?
연합의 일원이시군요.
오! 벨리카를 목적지로 정하세요. 여긴가? 페가수스 타고 가는 거야? 와, 뭐야! 날탈 타고 가는 거구나. 어, 좋아, 좋아. 와, 씨. 잠깐 좀 어지러워. 그만! 그만 가자. 오, 차원 이동. 경치 시원한데? 그쵸? 뚝뚝 끊기는 거 이거 좀 불편하다. 님아! 님 사람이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 돼! 떠났어! 아, 주민 줌아웃이 되네. 님! 님아.
멜렁님. 오! 저 오늘 처음인데 혹시 질문 좀 드려도 될까요? 귀여운 엘린이네. 냉 이러네. <laughs> 메인 퀘만 따라가면 되나요? 직업은 권술사예요. 냉 퀘하다가 20레벨부터 인던만 드세요. 아항 1인 던전. 아 감사합니다. 다른 유저들이랑 뭐 할 수 있는 건 없나요? 아, 만렙 몇이죠? 만렙이 돼야 다른 유저들이랑 컨텐츠 할 수 있나봐. 와, 캐릭터 너무 귀엽게 생겼다 근데. 와, 캐릭터 귀여운 거 봐. 와, <laughs> 졸라 귀엽네. 이러니까 다 엘리나지. 와, 72 만렙이래. 감사합니다, 멜랑님. 다음 달이면 게임 섭종인데 하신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복귀. 아, 섭종하기 전에 추억 느끼러 오신 건가요? 두 달 빡시게 놀아보려고요. 아, 감사합니다. 친절히 알려주셔서. 와, 이분은 타이틀이 겁내 화려하시네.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임? 와, 이거 뭐야? 근데 멋있다. 캐릭터는 또 왜 이래 이거? 그 옷 뭐예요? 오! 와! 와이번인가? 겁내 멋지네. 아, 월간 패스. 패스권 사면 되는 거구나. 와, 대가리 큰 거 봐 이거. 총을 들고 있네. 다른 거도 보여주실 수 있나요? 룩 같은 거, 아바타 같은 거. 근데 직업이 뭐예요? 법사. 아, 이거 그냥 그건가? 스킨 같은 건가 봐. 와, 근데 이런 게 있네. 대가리가 너무 큰걸? 와, 엘린 졸기네. 발로 한번 뻥 차봐도 되나요? 발로 한번 뻥 차보고 싶은데? <laughs> 졸라 귀엽게 생겼다. 졸기탱. 오, 이거 뭐야? 오! 와, 멋있다. 멋지당. 오! 어, 이 귀여운 캐릭터 뭐야? 와, 근데 죄다 엘린이네? <laughs> 발로 한번 뻥 차봐도 되나요? 아까 법사라고? 아, 아까 스와트 특공복 입고 있던 법사구나. 그럼 강해져서 돌아올게요. 야, 나도 메인캐 밀어갖고 저렇게 세지자. 나도 메인캐 민다. 가보자.
무엇이 필요하시오?
오, 이거 일단 기본 보상에 아이템도 많이 주고요.
어서 오시오.
14레벨. 스킬 또 배울 수 있나요? 오, 승천타 배울 수 있다. 승천타 배우고 승천타 한번 써볼까? 와우! 승용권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이런 거 있어야지. 이런 거 있어야지. 그래 그래 그래. 이런 스킬 나와줘야죠. 얘가 펫 아니야? 그쵸? 자, 얘가 구름입니다. 좋아요.
오케이, 레벨업! 16레벨. 새로운 스킬 일격타! 드디어 또 새로운 스킬 배웠습니다. 일격타라는 스킬 배웠고요. 와우! 세게 때리는 스킬이야. 좋았어. 좀 가봐 얘들아. 새로운 스킬 도발. 18레벨이니까 이제 2레벨만 더 올리면 인던 갈 수 있다.
좋은 것을 얻으려면 오래 걸립니다. 좋은 것을 얻으려면 오래 걸립니다.
어? 드디어 20레벨 됐다. 난폭한 돌진. 새로운 기술 또 배웠고. 어?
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뭐야 이거? 돌진기 진짜 대식이네? 어 뭐야? 누가 나한테 교환 걸었어. 어 안녕하세요. 어 hi요. 어 잠깐만, 나 잠깐만. 어 나 자동 달리기 됐어. 어 뭐야? 자동 달리기 어깨품? W? 안 풀려요. W도 안 풀려요. 풀렸나? 아 됐다. 스킬 쓰니까 풀렸다. 와 이 누나 뭐야? 아만 캐릭터인데 뭐야? 옐로우 리리 소환서? 고맙습니다. 할 건인가요? 오! <laughs> 졸라 귀엽네. 졸기탱. 아 유식님 고맙습니다.
돈 주셨네.
돈도 주셨어? 뭐야 11만원 주셨는데? 돈 왜 이리 많이 줌? 귀엽네. 테라에서 가장 재밌는 걸 알려주신다고? 리카노르 투기장, 여행자의 책, 마을이동. 투기장? 쌈 아님? 일단 이거 눌러서 가면 되나요? 리카노르 투기장?
몬스터 배틀에 베팅하는 거.
몬스터 배틀에 베팅하는 거? 아 이게 내가 직접 싸우는 게 아니라 그거야? 투견 뭐 그런 거야? 어딨어? 어 여기 사람들 있다. 여기에서 어떻게 그거 하는 건데? 거래 중개인? 베팅해봐야겠다. 내가 준 10억으로 10억이나 줬어? 황금 티켓 10만 개를 사고 걸고 싶은 거에 걸래. 40분 되면 나온대. 오케이, 도박 갑니다. 인생은 한 방이지. 저도 한몫 단단히 챙기러 왔습니다. 티켓 사라고 했지? 황금 티켓을 10만 개 사고. 우리아랑 판베르크. 우리아지. 우리아에 몰빵 갑니다. 제발. 판베르크. 외눈박이 미치광이 판베르크. 어, 쟤 세 보이는데? 레드팀 우리아. 좋았어. 아, 야, 이거 우리아가 훨씬 세 보이네. 드래곤이네. 이겼다. 저런 외눈박이한테 질 수 없지. 가라 우리야! 오케이, 바닥 피하고. 그렇지, 날아서 광역. 그렇지!
그렇지, 우리야 잘한다. 우리야 잘한다. 우리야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돼, 안돼, 우리야 무리하지 마. 야야야야야, 뭐해? 그렇지, 땅속으로 들어가서. 아니, 좀 맞춰 임마. 어어? 야, 왜 그래? 큰 기술 들어갔나? 나이스! 큰 기술 들어갔어요. 잡기 같은 거 좀 써봐, 우리아야. 우리야 제발. 가자, 가자. 비등비등해, 비등비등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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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큰 기술, 큰 기술. 아니. 오케이, 오케이. 뭐 들어갔다, 뭐 들어갔다. 17% 대 25%. 제발 피해줘. 제발 우리야. 제발 우리야. 우리야야, 제발. 제발 우리야야, 제발 가자. 가봐, 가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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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10, 10, 10. 우리야야. 어? 3%. 땅속으로 들어가서 올라가면서 마무리. 그렇지! 우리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여러분들, 내가 올인이라고 했잖아. 편 어딨어? 유식님 투자 감사하고요. 우편 보자. 와, 미쳤다. 돈 21만 4233개. 미쳤다. 이 맛인가? 이 맛인가요? 이게 도박? 더블 넘게 띄워주는데? 이거 환전 어떻게 함?
아니에요.
이거 마권 환전 어떻게 해요? 얘한테 환전한 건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모두의 힘이 필요합니다.
티켓을 사라고? 아, 상점에 팔면 된다고? 아, 야, 지렸다. 키야! 일단 정산해서 일단 본전 넘게 챙기고요. 또 마권 있거든?
힘이 되어드리죠.
이걸로다가 한 번만 더 투표하자. 우보랑 카이아누스인데 이번에는 내가 봤을 때 왠지 우보 같은데. 아니? 카이아누스의 올인. 카이아누스 올인 박았습니다. 가자! 카이아 가자! 야, 이거 존나 재밌는데? 엔드 컨텐츠 다운데요? 엔드 컨텐츠 다운. 아, 역시 RPG 게임의 마지막은 채팅 아니면 도박인 건가? 카이아누스 딱 봐도 세 보이죠? 카이아 힘내! 저런 원숭이 지지마. 개코 원숭이한테 안 지지. 피하고 피해줘야지. 아, 까비.
아, 근데 우보 엉덩이가 너무 세 보이는데? 엉덩이 하트 달려있어. 어? 잠깐만. 큰 거 들어가. 아, 잠깐만! 아니, 아, 잠시만! 6퍼? 안 돼! 1퍼! 숨고, 아! 10만 콩 날렸음. <laughs> 이제 한 방 남음. <laughs> 아, 큰일 났네. 아니, 인동 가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 맞나? 아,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여기서 이미 근데 돈 벌었거든요? 이미 아까 전에 11만 9천원인가 있었는데 아직 괜찮아. 아, 예, 빨리 와. 빨리 출근해. 어디 갔어? 빨리 출근해.
연합을 위해
우보 카로프. 아, 아까 우보 졸라 잘 싸우던데. 어디 가지? 여러분들 빨리 빨리 제발. 우보 아니면 카로프. 카로프. 오케이, 카로프. 가자! 카로프. 정코너 절망의 야수 숲의 폭군 우보. 홍코너 잔혹한 포식자 바실리스크와는 다른 나르다 바실로 칼로. 야, 뭐해? 이거 역전 불가능하겠는데 10%인데요? 그렇지. 오, 졸라 센 기술 들어갔다. 야, 콤보, 콤보. 그렇지! 가자! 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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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방! 아, 패가망신하네, 진짜. <gasps> 뭐야? 야, 100만원을 줬는데? 님 얼마나 부자인 거임? 아니, 이 사람 돈이 얼마 있는 거야? 25분, 55분? 특별 매치인데 이번에는 다이아 티켓 30만 개를 사야 된다. 오케이. 다이아 티켓, 아, 이게 특별 매치 때 뭐 할 수 있는 거구나. 3만 개. 우리아랑 라크네르스. 우리아 아까 잘 싸우긴 했는데. 라크네르스? 아, 누구한테 걸지? 야, 라크네르스에 올인 간다.
여입니다.
가자. 라크, 우리 라크 응원하면 돼. 이거 뭐야? 옷도 주셨네. 감사해요. <laughs> 오케이, 도박 패션 좋았고. 좋았어. 선빵 잘 때렸다. 라크네르스 좋아. 선취점 가져가고요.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너무 뚝띠 맞는데? 그렇지. 큰 기술. 그렇지. 좋았다. 방금 잘 싸웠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라크네르스. 그렇지! 라크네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콤보, 콤보, 콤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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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씨. 개꿀 다시. 크리스티 후크와 대화하세요. 메인캔은 이제부터 안 깨줘도 되는 건가요? 여기서 비밀기지 습격 매칭.
어디 가셨나요 하는데? 저 패가망신에서 접었어요. 도박. 매칭 말고 솔로 입장을 해야 된다고? 솔로 입장이 어떻게 하는 거지? 솔로 입장 어떻게 해야 됨? 던전 입구로 이동 이건가? 여기서 순간이동 비밀기지. 아, 뭐 안 지나가죠. 어이. 오, 뻥. 그래서 한번 더 밀격기로 이렇게 하고 애들 다 모아서 필살기 한번 써보자. 가자! 됐다. 여기가 아닌가 본데? 맵 위에 삼각형인가 거기를 안 깼다고? 아, 이거? 여기가, 아, 여기가 보스구나. 아씨, 이상한 데로 온 거네, 그러면. 아, 저 멀리까지 가야 돼? 나왔다. 얘가 중간 보스죠? 일로와. 너 때문에 임마 먼 길 왔다, 친구야. 어, 너 때문에. 넌 뛰어주지도 않네? 어? 너 때문에 먼 길 왔다고, 임마. 야, 물약 은근히 많이 들어간다, 이거. 뒤져. 오! 어? 잠깐만, 여기서 바로 보스가 나오네? 아니 이거, 잠깐만. 아니, 와, 바닥 왜 이래? 오. 아, 평타를 치면 mana가 차요. 아씨. 아, 이거 회피기 없을 때 걸어다니는 거 되게 느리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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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잡았다! 얘가 탱커라 가지고 딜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나 보다. 아, 뭐야, 또 있어? 잡아야 될 게? 하는데. 헉, 뭐야, 센 놈 나왔다. 지명강타. 반격기 썼고요. 오, 날라갔다. 저 몹들 몰려오는 거 뭐야? 너네 뭐냐? 공격 기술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공격 기술이 몇 개 없다, 그치? 얘 뭐야? 얘 때려야 되나?
캔슬 쳐주고 그냥 딜 끊기지 말고 계속 써주고 마나 부족하면 평타 섞어주고 그 다음 이걸로다가 CC 끊어주고 스킬 콤보 이어가고 방어 카운터 쳐주고 쿨 될 때마다 가서 센 공격 맞춰주고 이거 잉깡 이지. 근데 탱커라서 좀 공격 기술이 좀 적어서 그런가? 탱커라서 좋은 점도 있지만 좀 답답한 점도 있네요. 엘린 전용 직업 한번 맛볼까? 오! 오, 확실히 다른데? 얘한테 말 걸어주고요.
단거 아샤 불렀어?
그렇지. 레벨업 해주고. 새로운 스킬 풍참. 풍참. 오. 확실히 권술사보다는 뭔가 딜이랑 범위가 시원시원하네요. 자, 또 새로운 스킬 파열참. 오, 파열참 멋져.
로 찾아왔.
7레벨. 야, 이거 뭐 겁나 스킬 빨리 배우는데? 달빛의 인력, 벨리카의 부름. 뒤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다 이거. 뿅. 아, 못 끌어모으는 거 좋아. 야, 렙업이 근데 왜 이렇게 빠르냐? 예? 아까 그 권술사 했을 때보다 렙업이 겁나 빠른 것 같은데. 20레벨 딱 찍어갖고 스킬 한번 볼게요. 날탈도 그냥 되게 편하게 주고. 연애참, 월파참, 풍참. 자, 새로운 기술 배웠습니다. 연애참. 오, 뭐야? 연속으로 쓸 수 있나? 오! 또 멋있는 기술 하나 나왔네. 됐거든요? 얘로다가 인던 한번 돌아보고 또 잡고요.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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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좋아. 이거 쳐맞고 시작. 어? 왜 안 터졌지? 좀 아픈데? 써주고 피하고 찔러 넣고 먹고 연애참 써주고 피하고. 좋아요. 이제 손에 익었어요. 이지. 터트려. 죽었냐?
오! 야, 여기 사람들 좀 있네, 모여있네. 여기 원래 이제 왁자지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많이는 없는데. 채널도 10채널까지 있는데 1채널인데 되게 쾌적인데요.
원래 저기만 가도 렉 걸렸어요.
원래 여기만 가도 렉이 걸렸어. 아, 이게 또 섭종한다고 사람들이 다 빠졌나 보다, 그치? NPC도 여기 많은데 사람 없는 거 보니까 지금은 뭐 이게 단가 본데요. 자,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자, 테라 온라인이었고요. 아, 뭔가 좀 짧게 플레이 해봤지만 그 짧은 플레이 속에서도 뭐 타격감이라든지 육성하는 맛이라든지 스킬 쓰는 맛이라든지 콤보 넣는 맛 너무 다 재밌는데, 아, 안타깝게도 다음 달 6월 30일이면은 또 서비스 종료를 하게 돼가지고 좀 안타깝습니다. 또 다른 직업들도 좀 체험을 해보고 싶고 한데 다음이 없다는 게 참 너무 아쉽네요. 존재를 하는데 아무래도 그런 딱 이렇게 컨텐츠가 많지는 않나 봐요. 제가 다 해보지 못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나 봐. 결국에는 아까 최종 컨텐츠라고 했던 게 투기장에서 이제 도박하는 거, 그게 이제 최종 컨텐츠라고 하는 거 보면은 그렇게 컨텐츠가 많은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non-targeting, 최초의 non-targeting 게임인데 그 최초의 non-targeting이 너무 맛있어. 정말 매력적인 게임인데 너무 아쉽습니다. 아, 이제는 추억에 고이 묻어두고 다음에 또 더 좋은 게임으로다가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블루홀 이번에는 좀 아쉽지만 다음에 또 더 재밌고 퀄리티 좋은 게임으로다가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테라 온라인은 여기까지.